어머니 전도할 때 깨달은, 우리 어머니를 오랜만에 전도를 했는데요. 어머니가 교회 왔다 집에 가가지고 다시는 교회를 안 올라가요. 왜 안 올라가니까, 아이고 야야, 밤에 내가 잠을 자는데 구렁이가 두 마리 나타나 우리 어머니를 칭칭 감더라는 거야. 평생을 제사 모시던 종갓집의 아지매가 교회 가보세요. 마귀가 비상을 안 걸었겠어요? 천년의 세월 동안 잘 모시다가 이 예배당을 가니까 절단 난 거예요. 밤에 꿈에 구렁이가 두 마리 나타나 우리 어머니를 칭칭 감아더니까 촌의 아지매가 얼마나 놀랬겠어요. 아이고 야야, 내 예배당 못 가겠다. 그래 그날 깨달은 게, 전도는 말 좀 뺀질하게 잘하고 뭐 쭈쭈바 많이 갖다 주고 선물 보따리 앵겨주는 게 전도가 아닙니다. 전도는 마귀, 성경의 마귀가 뱀으로 나오죠. 뱀 대가리를 하일로 밟아가지고 문 떼버리고 마귀의 강력한 진을 파고 마귀의 수하에 잡혀있는 생명, 우리 어머니를 도로 찾아오는 게 전도입니다. 마귀를 내가 대적하려면 내가 권세와 능력을 받아야 되는데, 누가복음 11장 13절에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성령을 주시지 않겠는가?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권세와 능력을 받을 때 마귀를 제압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어머니를 전도할 때 깨달은 게, 말 좀 잘하고 선물 좀 갖다 바치고 그게 전도가 아닙니다. 기도해서 권능을 덧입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내가 영빨이 세서 영적인 파장이 강해서 영적으로 제압을 하는 거예요. 마귀를 제압을 해야 그 수하에 잡히는 찾아오는 게 전도지요. 그래서 전도할 때는 기도할 수밖에 없고, 전도 현장에 나가보면 기도 안 하고는 안 되기 때문에 전도 현장에 나가는 사람은 기도하는 거예요. 한 사람이 복음 전할 때 뒤에서 기도하고 뒤에서 축복하고 중보하고 팀을 짜가지고 기다리는 건 뭐냐? 어떤 사람은요 10년 20년 전도해야 돼. 저는 어머니 전도하는데 30년밖에 안 걸렸어요. 따라합시다. 기도는 길어도 전도는 순간이다.